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트랜스포머 킹덤으로 발매한 코어 시리즈 옵티머스 프라임입니다. 트랜스포머 킹덤은 워 포 사이버트론 트릴로지의 삼 부에 해당하는 작품인데요. 어, 킹덤으로 오면서 코어 클래스라는 새로운 등급의 제품군이 생겨났고, 그 첫 번째로 우리의 옵티머스 프라임이 발매가 된 상태입니다. 자, 그럼 코어 클래스 제품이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vehicle mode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보시면은 크기가 굉장히 작습니다. <laughs> 그 예전에 나왔던 리전 클래스 정도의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옆모습은 요렇게, 잠깐 총을 뺄까요? 이 부분이 이제 이온 블래스터 그 총인데 잠깐 빼두고, 옆모습은 이렇게 오토봇 마크도 잘 새겨져 있고요. 바퀴도 이런 식으로 따, 따로 굴러갈 수 있도록 해둔 상태입니다. 앞모습은 이렇게, 오, 전형적인 지원 스타일의 옵티머스의 그 차량 모습이죠. 이렇게 뒷모습은 그냥 평범하게 발이 이런 식으로 나온 상태고요. 윗모습은 이런 느낌. 오, 근데 그 리전 클래스보다 훨씬 더 그 몰딩이라든가 그 조형 같은 게 확실히 좀 더 화려해지고, 어, 좀 더 완성도가 높아진 것 같습니다. 일단 딱 보더라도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바퀴가 따로따로 굴러간다는 것 자체가 좀 리전 클래스는 여기가 몰딩이었던 게 좀 있거든요. 네, 근데 일단 다 굴러갑니다. 그리고 도색 상태도 괜찮고 창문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또 클리어로 해줬으면 단가가 높아졌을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클리어로 해줬으면 더 좋았겠네요. 여기는 어쨌든 크기가 진짜 한 손에 싹 들어올 만한 굉장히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laughs> 어쨌든 지원 스타일의 모습, 그 옵티머스, 옵티머스의 vehicle mode를 잘 표현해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바퀴도 굴러가긴 하는데 어, 그렇게 잘 굴러가는 편은 아니네요. <laughs> 네, 어쨌든 vehicle mode는 이런 모습. 자, vehicle mode를 살펴봤으니 바로 로봇 모드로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죠. 옵티머스 transform! 자, 일단 변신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총을 떼주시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하고 여기 안쪽에 팔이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살짝 이렇게 분리를 시켜 주시고요. 저는 먼저 일단 팔부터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꺼내서 팔을 펴주시고 이렇게 돌려주신 다음에 앞쪽으로 꺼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여기가 손이죠. 손을 이런 식으로 꺼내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빼서 팔을 이렇게 돌려주시고 앞쪽으로, 그리고 손을 꺼내주도록 합니다. 딱 소리가 날, 날 때까지 이렇게 딱 고정을 시켜주세요. 자, 이 상태가 됐으면은 팔은 완성. 그리고 뒤로 돌아가서 하체가 이런 식으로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옆부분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를 먼저 이렇게 앞쪽으로, 원래는 여기 이렇게 있었죠. 앞쪽으로 돌려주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하반신을 이런 식으로 내려주시고 그리고 허리를 돌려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몸통이 완성됐는데 다리를 반으로 쪼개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팔을 다시 내려주시고 머리, 머리의 뚜껑을 이렇게 열어서 뒤까지 넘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 머리를 좀 빼기가 힘든데 이쪽을 눌러서 여기 이쪽 여기를 손톱으로 눌러줘서 살짝 꺼내주도록 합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죠. 이 상태에서 끝까지 꺼낸 상태로 딱 소리가 나도록, 아이고 너무 뺐네요. <laughs> 딱 이 정도까지 고정이 되도록 머리를 꺼내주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빼놨던 무장을 손에 들려주고 바닥에 내려두면은, 자, 이렇게 간단하게 옵티머스 프라임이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와, 변신에 대한 스트레스가 진짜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어우, 변신 자체가 너무 재밌는데요. 오, 진짜 그 예전에 리전 클래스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리전 클래스보다 훨씬 더 퀄리티가 좋아진 듯 합니다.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상체 디테일. 상체는 어, 그냥 진짜 옵티머스 프라임이에요. 딱 어, 보시더라도 이렇게. 근데 어, 기분 탓일지 모르겠는데 비율이 보이저 클래스나 리더 클래스로 나왔던 다른 옵티머스들보다 훨씬 더 좋은 듯합니다. <laughs> 기본적으로 이 몸통의 그 비율, 이 역, 역삼각형의 덩치 큰 비율에다가 이 작은 머리, 요즘에 선호되는 소두의 그런 프로포션. 오, 너무 멋있는데요, 진짜? <laughs> 팔도 묵직하니 되게 두껍고, 오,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프로포션입니다. 특히나 그리고 얼굴, 얼굴 자세히 보시면은 안쪽에 도색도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웬일이죠? 하스브로가 항상 오, 이 정도의 도색을 하는 애들이 아니었는데 <laughs> 얼굴의 도색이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도색 미스도 없어요. 눈도 제대로 찍혔죠, 이번엔. 야, <laughs> 얼마 전에 불량 받아가지고 짜증났는데 오, 이번 코어 클래스 옵티머스가 그 기분 안 좋았던 거를 다 상쇄시켜주네요. 야, 일단 심지어 또 이 머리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가동이 됩니다. 좀만 더 하면 삼백육십 도로도 회전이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이 정도까지 살짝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관절 축 자체로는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돌아가죠. <laughs> 이런 식으로 좀 뻑뻑한데 돌아가긴 합니다. 리전 클래스에서는 이렇게 안 되는 게 많았죠. 오히려 대부분이 안 됐죠, 여기가. 근데 코어 클래스는 좀 다릅니다. 오. 그리고 위쪽으로도 이렇게 뺄 수가 있는데 요, 요거는 뭐 그냥 이렇게 빠진다 정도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몸통. 몸통 몰딩이 이 작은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와, 진짜 세밀하게 들어가 있네요. 오, 대박인데요? <laughs> 이런 식으로. 아, 여기 창문만 조금 더 어두운 색이었다면은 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여기가 조금 도색이 너무 밝, 밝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음. 허리는 따로 안 들어가는데 변신 기믹 때문에 여기 상체가 조금씩 이게 이런 식으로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근데 안 돌리는 게 더 나을지도 모르겠네요, 이건. 네, 이런 식으로 변신 기믹 때문에 돌아가고요. 자, 그리고 팔. 팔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 볼관절. 볼관절이 그 리전 클래스에서 자주 쓰이는 그 볼관절인데 작은 부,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작은 제품에다가 요런 관절을 쓰면 좀 티가 많이 나긴 합니다. 근데 어, 코어 클래스한테는 뭐 어쨌든 완구니까요. 그렇게 신경 쓰이는 부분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어, 단가는 낮추고 퀄리티는 살리는 그런 관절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뒷모습은 이렇게 역시나 여기도 아까 몸통도 그렇고 이쪽에도 그렇고 몰딩이 하나하나 세분화돼서 들어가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여기, 어, 여기도 이렇게 깔끔하게 부품 분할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냥 경첩이겠죠, 이렇게. 네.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나온 상태고요. 프린팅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야. 자, 이 상태에서 가동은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고요. 옆쪽으로도 이렇게 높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 축관절은 없는데 여기가 볼관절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고요. 팔꿈치는 이렇게 정직한 구십 도.
그리고 손은 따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그래도 손까지 이렇게 따로 부품 분할이 됐다는 게 대단하네요. 네. 이런 식으로 팔이 움직이고요. 다음은 하체. 오, 하체도 굉장히 옵티머스스럽게 잘 나온 듯 합니다. 일단 자, 보시면은 일단 이 파란색이 진한 파란색이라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오, 진짜 그냥 옵티머스죠. <laughs> 작은 옵티머스입니다, 진짜. 허벅지도 이렇게 각져 있는 모습이고 볼관절로 들어가 있고요. 안쪽은 원가 절감을 위해서 텅 비어 있습니다. 근데 이 텅 비어 있는 이 골다공증에도 몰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다리. 다리가 굉장히 깔끔하게 나왔는데 도색 미스 없이 메탈릭 은색으로도 잘 표현되어 있고요. 무릎 쪽에 몰딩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뒷모습은 좀 비어 있는데, 음, 안쪽에 비어있는 곳에 어쨌든 메카닉 디테일을 조금씩 넣어줬네요. 뭐 일단 코어 클래스다 보니까 이런 부분까지는 용서가 되는 수준이죠. 그리고 무릎은 볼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적의 관절만 쓰인 것 같습니다. 일단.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다른 부분의 원가를, 그 원가를 줄이고 최대한 가동이 되면서 변신도 자연스러운 그런 제품군을 만들려던 게 이 코어가 아닐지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은 가동은 당연히 이 정도까지 되고요. 뒤로는 이렇게까지. 여기가 간섭된 줄 알았는데 이쪽으로 접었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살짝 걸리는 부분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요. 옆쪽으로는 당연히 볼관절이라 많이 움직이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아이고, 회전도 되고요. 그리고 알게 모르게 변신 기믹이지만 이렇게 허리가 이런 식으로 숙여질 수가 있어가지고 가동에 좀 더 이제 포징을 잡을 때 용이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무릎 관절은 이게 볼관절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축관절은 아니지만 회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구십 도보다 조금 더 넓은 범위로 굽힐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 굽혀지고요. 발목은 따로 움직이진 않은데 일직선이 아니라 약간 사선으로 약간 살짝 벌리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평면이 될 수 있도록 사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요 가동 포인트를 써서 가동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굉장히 작은 녀석이죠. 실제로 사이즈를 재보면은 약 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딱 한 손에 들어올 만한 그런 리전 클래스, 그 리전 클래스가 코어 클래스라고 새롭게 업그레이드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코어 클래스 옵티머스 프라임 리뷰였습니다. 새로운 클래스로 나온 제품인데 과거 리전 클래스의 업그레이드 버전 같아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특히 이런 리전 클래스는 거대 타이탄 클래스 제품들과 같이 놓으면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녀석들이라 앞으로 이 코어 클래스로 다른 트랜스포머 멤버들도 다양하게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특히 이제 킹덤에서 그 멤버들이 타고 왔던 아크, 아크 전함을 타이탄 클래스로 낼 예정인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변신도 하는. <laughs> 아무래도 그런 것 때문에 코어 클래스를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는데 어쨌든 어떤 멤버가 나오는지 살짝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